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뮤지컬 더캐슬 오늘 공연이 끝났습니다. 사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저를 제외한 나머지 세 분께서 이 더캐슬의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마지막 무대를 한 소감을 짧게나마 들으려고 이 자리에 섰고요. 제가 알기론 오늘 토니를 하셨던 조훈 배우님께서 나이가 가장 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훈 배우님부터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토니 역할을 맡았던 조훈입니다. 4월 17일 마티네 공연을 시작으로 해서 오늘 6월 29일 밤 공연까지 20회차를 했습니다. 제가 첫 데뷔 작품이라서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너무 잘하고 싶어서 욕심도 너무 많이 나고 의욕도 많이 앞서서 조금 너무 욕심과 의욕이 앞섰나 싶기도 했지만 그러면서 많은 실수도 조금 한 것 같은데 같이 해주셨던 배우 형 누나들 그리고 은일이 그리고 또 모든 스태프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고요. 제가 또 언제 무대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이 데뷔니까 다음에 또 무대에 서 있을 땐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동안 더캐슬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조금 눈물이 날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laughs> 좀 정말 강인한 심장을 가진 분이었어요. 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 김려원,
그럼요, 저보다 나이겠죠.
<laughs> 김려원 캐디님께서 그래도 유일한 또 여성분이시니까 또 두 번째로 한번 인사말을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그랬듯 그렇듯 창작을 한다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뭐 총반은 아니지만 저희 마지막 공연까지 보러 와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clears throat> 되게 굉장히 좋은 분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좋았어요. 무대 뒤에서 저희를 빛내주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우리 연주자 여러분들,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 더 감사드리고요. <laughs> 캐슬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캐슬의 주인이시죠.
네.
네, 에녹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참 미운 정, 고운 정 많이 드는 작품인 것 같아요. 아쉬움도 많이 남고. 근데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참 감사하게 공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역시나 감사 드리고 싶은 분들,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그다음에 또 연주자분들, 또 회사 모두 함께 해주신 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무대 요 앞에 저희 이렇게 4명 서게 해주시려고 뒤에서 굉장히 고생 많이 해주시거든요. 아까 보니까 그 밴드팀은 처음으로 여기 무대 투어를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늘 오시면 그 연주 저기 안에 들어가서 안 보이는 곳에서 연주만 하다 보니까요. 덕분에 굉장히 행복하게 공연을 했습니다. 살아가시면서 저 홈즈 같은 사람 만나지 않길. <laughs>
아니, 홈즈 같은 사람을 만났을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길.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공연 자체 소재가 무겁다 보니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좀 그렇죠? 네, 굉장히 무겁잖아요.
아닌데요.
네, 어쨌든 저희 뮤지컬 더캐슬 공식적으로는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오늘 이 멤버, 저를 제외한 이 멤버는 마지막이고, 내일 낮 공연, 내일 저녁 공연이 끝나면 이번 시즌 더캐슬은 끝이 나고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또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신 만큼 더캐슬이 꼭 올라가길 저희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성원 보내주시고 분위기를 저희가 아까 리허설을 사실 했어요. 커튼콜 리허설을. 네, 실행에 옮길 차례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겁게 끝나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무겁지 않게 끝내려고 저희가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 사다리가 하나 보이시죠? 저기 사다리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 덧붙이자면 낮에 전상현 배우님이 이렇게 모든 배우들을 이끌고 캐슬 안으로 들어갔다고 하는데 저희는 저 사다리를 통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네. 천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특별히 저희 또 데뷔하신 토니 배우분도 있고 특별히 저기로 열심히 올라가는 모습을 저희가 카메라에 기록을 하면 굉장히 후에 좋은 정보가 되겠죠?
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희 와이프와 전 챙겨야 되니까 치마를 입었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들어가고 토니와 홈즈 배우님께서는 서로 양쪽으로 갈라지기로 사실 공연 전에 합의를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모습 자세히 남겨주시고 저희는 마무리 인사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캐슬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갑니다.
박수 주세요. 네.